이순신이 파직된 후 원균이 지휘하던 조선 수군은 칠천량에서 일본군에게 대패하여 최대의 위기를 맞았다. 이에 조정은 다시 이순신으로 하여금 수군을 지휘하도록 하였는데, 이순신은 명량해협에서의 적의 대함대를 격파함으로써 수군을 재건하였다. 한편 일본은 전쟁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하자 조선에서의 철군을 결정하였다. 마침내 왜의 고니시가 이끄는 왜군 주력부대는 명의 진린을 통해 비밀리에 노량해협으로 퇴각할 수 있는 길을 보장받았다. 그러나 조선은 일본이 퇴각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다. 명이 왜 본국 철수를 눈감아 주기로 한 것 같네.
예, 명의 수군은 왜군과의 전투를 피하며 멀리서 지켜만 보고 있는 형국이옵니다.
그러나 왜 무리들이 무사히 돌아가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는 일이 아닌가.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제게 왜군을 무찌를 방법이 있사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왜군은 매우 조심스럽게 철군을 준비해왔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우리를 만날까 두려워하여 해안선을 따라 퇴각하려고 할 것이 틀림없습니다.
어떻게 안단 말인가?
왜군은 해안선의 높은 지대 여러 개의 관측소를 건설하였사옵니다. 이는 퇴각 시 안전한 시야를 확보하기 위함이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예, 저는 우선 그 관측소들을 모두 파괴하고 은밀히 전선을 적의 퇴각로에 매복시켜둘 생각입니다.
적의 눈을 멀게 한 후 매복 공격을 한단 말인가?
그렇사옵니다.
좋은 계책일세. 그대의 무운을 빈.
전 장졸들이 죽기를 각오하고 단 한 명의 왜군도 살아서 돌아가지 못하게 할 것이옵니다.
4번 부대, 5번 부대,
예, 맞습니다.
4번 부대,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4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3번 부대, 2번, 3번, 1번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관측소가 모두 파괴되었다. 전선을 매복시키고 적의 수송함대를 기다려라.
지금 등을 보이며 서둘러 철군하려 든다면 조선과 명이 우리의 등을 칠 것입니다. 물러날 때 물러나더라도 우선 주변의 적들은 모두 패퇴시키고 물러나야 합니다.
코니시 장군의 말이 맞소. 우왕좌왕 했다가는 돌아갈 수 없게 될지도 모르.
걱정 마시오. 정군은 돌격하여 적을 섬멸하라! 드디어 명군이 도착했군. 자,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마라. 이제 조선을 도와 적을 섬멸하라! 정군 진격! 천자 만세!
상인이 떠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다. 이만하면 됐다. 왜군 함대가 거의 섬멸됐다. 거북선을 뒤로 물리고 판옥선으로 잔당을 소탕하라.
적들이 도처에 진을 치고 있으니 일일이 상대하지 말고 곧바로 돌진이다. 모두 알겠느냐? 일일이 상대하다간 곧 포위되어 죽을 것이다. 서두르자!
자, 모두 힘을 내라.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우리가 승리한다.
저기 기함에 타고 있는 장수가 이순신이다. 집중 사격하라!
또!
됐다! 하하! 명중이다! 나 와키자카가 이순신을 쓰러뜨렸다! <laughs>
장군! 정신 차리게!
아, 내가 적의 탄환에 맞았다는 걸 알리지 말라. 장군, 학익진을 펼쳐라!
일단 서둘러 후퇴하고 보자! 모두 전속 퇴각하라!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게.
저는 괜찮습니다. 어서 방패로 제 주위를 둘러 군졸들이 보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무장에게 싸움터에서 죽는 것보다 더 어울리는 죽음이 있겠습니까? 나라를 침범한 외적의 무리를 몰아내고 죽으니 여한이 없습니다.
무슨 약한 말씀인가? 누가 죽는단 말인가? 자, 힘을 내게. 저기 자네의 수군이 왜군을 무찌르는 모습을 보게나.
사람이 어찌 하늘의 뜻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아.
장군! 그대야말로 진정한 충신이네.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찌 자네 같은 인물을 벌써 불러가는고. 7년간의 전쟁은 이로써 끝이 났다. 전쟁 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주변의 모든 영주들을 제압하고 전 국토를 통일했다. 기나긴 전쟁을 통해 그 허무함을 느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일본의 문화 발전이 자신의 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라 생각했다. 그는 조선의 전쟁에 대한 사고와 함께 다시 통신사를 요구하여 조선의 앞선 문물을 배우고자 노력했으며 조선에서 납치해간 도공들과 유생들의 지위를 높여 일본인들로 하여금 그들을 따르게 했다.
1598년 9월 조명연합군의 전격적 공세에 심각한 타격을 입은 왜군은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죽음을 계기로 조선에서 철군을 시작했다. 무려 7년 동안이나 동북아 3국을 전란으로 내몰았던 임진왜란이 끝난 것이다. 그러나 제해권을 장악하고 있던 조선 수군은 왜군의 철군을 좌시하지 않았다. 2개월간 이순신의 함대는 귀환을 시도하는 일본 장군들의 함대를 번번이 괴멸시켰다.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왜군 수뇌부는 1598년 11월 동래에 집결해 대규모 철군을 준비하고 있었다.
지금 동래포에 집결한 왜군이 철군을 준비하고 있다 하오.
그렇습니다, 장군. 전 병력을 동원하여 한 놈도 남김없이 쓸어버려야 합니다.
이 장군, 장군과 내가 수륙 양면에 걸쳐 대대적인 공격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판단되오. 장군의 생각은 어떻소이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장군들께서 왜군을 바다로 몰아만 주시면 우리 수군이 모조리 섬멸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소. 그럼 어서 서두릅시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에 환자였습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예, 갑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시작하십니다.
1번 부대
얘들아, 서둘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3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다. 이만하면 됐다. 왜군 함대가 거의 섬멸됐다. 거북선을 뒤로 물리고 판옥선으로 잔당을 소탕하라.
저기 기함에 타고 있는 장수가 이순신이다. 집중 사격하라! 됐다! 하하! 명중이다! 나 와키자카가 이순신을 쓰러뜨렸다! <laughs>
내가 적의 탄환에 맞았다는 걸 알리지 말라. 장군, 학익진을 펼쳐라!
일단 서둘러 후퇴하고 보자! 모두 전속 퇴각하라!